신비한 물총축제, 석양이 지는 송내초 풀장의 결투. 일상의 평범한 물건들이 신비한 물총으로 변하는 신비한 물총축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신비한 물총은 우산, 바가지, 주전자, 물뿌리개 같은 모든 물건들이 가능하답니다. 실제로 한번 만나볼까요?
물총축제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인간 핸드드립 시작하겠습니다. 가운데서부터 나선형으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다시 가운데로.
신비한 물총축제의 평화로운 풀장, 보안관들의 여름 물놀이가 한창입니다. 멋진 보안관의 격려와 소방차의 물줄기에 모두 신이 났네요. 앗! 그런데 갑자기 무법자가 나타났어요. 무법자에 대항하기 위해 보안관들은 차가운 얼음물에 들어가며 인내심을 길러요.
그 다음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시간이에요. 놀이를 하면서 무법자가 퍼붓는 물폭탄을 견디고 인내심을 길러요. 보안관들의 인내심과 훌륭한 성품에 결국 무법자는 보안관이 되기로 결심했어요. 다시 풀장에 평화가 찾아왔답니다. 팔월 이십칠일 송담장에서 다시 만나요.